음, 필요 없다. 아, 진짜 안, 안 필요할 것 같아. 팝콘 안 먹을 거다. 음료? 없는데? 손이 너무 떨려. 십일 어디야? 뭐야, 여기도 있네? 아이씨! 아, 안 마실 걸. 야, 그니까. 뭐야, 저기로 안 나와? 뭐야, 지금 나와? 아니, 다 모르겠고 입장시켜주시면 안 돼요? 뭐야, 자신감 가져. 우리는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야, 가방창 없어?
않고 바로 데이식스 신인 배우 데이식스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케이 역을 맡게 된 영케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화 기대되나요? 어, 기대하실 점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하나가 어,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연기했다는 점. 그래서 거의 사실상 연기가 아니라는 점. 그래서 우리를 더욱더 가깝게 보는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점. 둘, <laughs> 멋진 대자연의 풍경. 셋, 아름다운 음악 소리. 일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데이 식스데이즈로 식스데이즈로 네, <laughs> 영화 배우로 데뷔하게 된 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좀 전에 이제 영케이 배우가 그 얘기했던 것처럼 어, 저희를 연기하기도 했지만 때로는 어, 저희가 아닌 듯한 모습도 간혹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아, 약간의 스포였고요. 어, 근데 뭐 사실 요 정도는 스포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무튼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에, 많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데이식스 동훈입니다. 아, 네, 정말 아, 이번에 이 작, 작품 하면서 아, 감독님이랑 스태프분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아, 진짜 배우분들 진짜 존경해요, 진짜로. 와, 저, 제가 연기 처음 해봤는데, 와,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아, 진짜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네. <laughs> 네. <laughs> 어쨌든 여러분, 오늘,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이자 천만 배우가 될 김원필입니다. <laughs> 아, 정말로 저희가 이거 찍으면서 어, 어, 조금 어, 저희가 공연 끝나고 바로 가서 찍은 거였어가지고 체력적으로 조금은 힘들 수도 있었지만 어, 다들 고, 다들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또 버틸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 정말 지금 여기 와 주신 어, 마이데이 분들 어, 또 마이데이 분들 덕분에 저희가 어, 행복해할 모습 상상하면서 계속 웃는 모습 상상하면서 계속 찍었어가지고 그 힘으로 버티면서 찍었습니다. 어, 저희의 십 주년을 이렇게 어, 같이 이렇게 뭔가 기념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어, 그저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동안에 재밌게 잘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 개관을 지금 강행군을 하면서 마이데이 분들 만나고 계신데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네, 여기는 또 이제 저희가 시작 전에 시작 전 관이고 마이데이 분들께 사전에 저희가 질문을 좀 받아봤거든요. 무대 인사 관련해서. 그래서 좀 질문을 몇 가지 드릴 건데 좀
저도 거기 생각했는데. 어, 또 있죠. 어, 이 부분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과거, 과거 회상씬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어쩌면 우리의, 우리가 지금 찍지 않은 모습이 담겨 있을 수도 있는데 그때 아, 이 친구들은 어떠한 감정이었을까? 또 이제 이입하면서 몰입하면서 보면은 여러분 눈물 준비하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상영관마다 노래를 한 소절씩 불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네, 오늘 이 관에서는 또 어떤 분께서 마지막 저희 무대 인사의 곡을 불러주실까요?
아, 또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 중에 하나가 우리 또 별이 쏟아지는 듯한 예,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그 순간을 우리가 사진을 찍어서 올렸죠. 예, 그때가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쏟아진다라는 노래인데요. 밤 하늘에 저 빛나고 있는 별들처럼 가득히 내게 네가 쏟아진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본인이 당첨됐다 하시는 분은 손 흔들어 주시면은 저희 스태프분께서 증정해드릴 거고요. 저희 원필님께서 네, 한번 하실게요.
네. 정해졌습니다. 운명이 정해졌습니다. 바로 F F에서 십오 누굴까요?
손 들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저희 관람인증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요. 관람인증 이벤트 참여하시면 또 포스터, 사인 포스터 드려요. 그래서 오늘 무대
주자면은 저는 어 떡볶이에 순대 아닌가? 아, 미안해. 제가 이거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어, 삼겹살? 삼겹살? 뭐 그렇다. 네. 뭐든 맛있게 꼭 챙겨 드시고요. 어, 어쨌든 또 저희 식스데이즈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신 여기 마이데이 분들 다 한 명 한 분 한 분 다 너무 감사하고 어, 재밌게 보시고 어, 집 돌아가는 길까지 조심해서 어, 무사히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데이 분들 만나고 계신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또 이제 저희가 시작 전에, 시작 전은 아니고 마이데이 분들께 사전에 저희가 질문을 좀